자, 우리 기관총님께도 바늘 11개 감사드리고요. 바늘 11개 추가 또 감사드리면서 합성카드 1개 감사드립니다. 자, 기관총님 희망이가 합성카드 1개 thank you. 합성카드 1개 더 고맙고요. 자, 희망이가 합성카드 1개 더 보내줬고, 마무리 1개, 마지막 1개가 이렇게 받아주면서 이제 합성을 시작하기 전에 바늘을 일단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청자가 너무 적기 때문에 시청자가 조금만 더 들어오는 대로 바늘을 한번 뽑아볼게요. 홀로 앉아 어서와.
네.
자, 얘들아, 어떤 무기를 합성해야 될까? <laughs> 야, 갑시다. <laughs> 자, 한번 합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추천과 즐겨찾기 안 하신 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면서, 자, 일단 클로저 한 번씩만 띄워주세요. 자, 어떤 무기를 합성할까? 얘도 계급 대장인데 클갑 되냐고요? 클랜 가입은 조건이 따로 돼 있으니까 그거 보고 오세요. 강화도 할 거예요, 이따가. 720 안 되면 쓰레기 나온다고? 왜 찾아오냐? 자, 찾아오지 마세요. 자, 내가 무제 만들고 싶은 건, 이글아이랑 슈팅스나랑, 그리고 황금도검. 이거 무제 만들고 싶다. 황금도검. 나머지는 무제한이 걸리든 말든 필요 없어요. 첨가물 재료는 뭐 하는 거지? 필요 없어 보이고. 근데 이거 할 거면 바늘부터 먼저 뽑아야 이득 아님? 합성 방송할 거야. 일단은 바늘 20개, 바늘 20개, 30개 뽑기. 자, 지금부터 바늘 30개 한번 뽑아봅시다. 일단 브금을 미리 설정해놔야죠. 브금 이상해. 아, 이것도 바늘 뽑기에는 그닥 좋은 브금 아니구나. 뽑아보겠습니다. 자, 갑시다. Let's go. 자, 트론 사건 21일. 하트브레이커 완장. 최대한 합성을 하려면은 무제한, 아니, 무제한이 아니라, 무기가 걸려야죠, 무기. 합성하기 위해서는 무기가 걸리면 좋겠는데. <gasps> 망토 놓쳤어! 망토, 아, 개짜증난다. 와, 망토 뽑혔으면 진짜, 오졌는데. 아, 망토 뽑았으면 오졌는데.
아, 바늘, 망토 진짜, 빡치네. <gasps> 젠틀맨 121, 게이드 121. 121 게이드. 비록 사건은 썩었지만 121 자체가 합성이 되기 때문에 이득이야. 절궁 61, 이거 개쓰레기죠? 필요가 없죠, 이거는. 여왕벌 11. 아, 다섯 번째 무제한 있네요. 세 번째로 쭉 갑시다. 펌킨 샷건 21에 라이트, 아니, 라이튼이란다. 브루트 라이플 11. 매직 스톤 121. 너무 안 좋은 라플이야. 미스리 속공 21에. 아, 무제한 옷 아깝다. 자, 일단 페가수 사건 121 게이드. 페스트, 아, 막 진짜! 하, 날개. 야, 날개 또 놓쳤다, 얘들아. 망토랑 날개가 내 눈앞에 날아갔어. 내 눈앞에 날아갔어. 와. 아니야, 여기서 바꾸면은 무제한 더 안 떠. 그냥 세 번째로 쭉 가야 돼. 다섯 번째 망토 떴다고 해서 거길로 바꾸면은 더 안 뜬다, 얘들아. 오, 야, 이거 봐봐. 서큐비스랑 인큐버스라는 옷도 나왔네? 저거 무제한 뽑아 좋겠다. 자, 여기 보시면은 서큐버스랑 인큐버스라는 HC 옷이 나왔는데 옷이 간지나 보인다. 팬더링 121 나이스. 야, 오늘따라 121 많이 뜨는 것 같아. 황금도건 11. 플레이 오줌물통 11. 드래곤 스나이퍼 11 필요 없고요. 자, 이제, 아, 사이버캠 101 필요 없고요. 자, 남은 두 개는 망토가 뽑혔던 첫 번째 자리, 그리고 달토끼 102, 마지막은 다섯 번째 거. 예, 여기 됐고. 자, 이제 합성 차례지, 이제. 이제 우리는 합성을 해야 될 차례가 온 거다. 드디어 합성이 왔도다. 야, 자, 합성 한번 가자, 얘들아. 방제를 바꿀게요. 무조건 5개 넣어야 돼? 야, 그럼 에반데, 이거? 이거 기간제를 잘 봐서 해야겠다. 잠시만. 일단은, 이거는 진짜 머리를 써야 돼, 얘들아. 이거는 진짜 머리를 써서 해야 된다, 이거는. 얘들아, 머리를 써야 돼, 이건. 어떻게 해야 될지. 머리를 쓰면서 해야 얘들아, 이건 진짜. 일단은 최대한 좋은 것끼리 하면은 좋은 게 뜰 확률이 높긴 높잖아, 근데. 일단은 안 좋은 거, 일단은 안 좋은 걸 해야 되나? 아니, 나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아, 일단 망치만 이렇게 해볼까? 아닌데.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망치만 해볼까? 이렇게? 망치만 하면은. 야, 근데 나 황금도검 사라지면은 리구를 못하잖아, 이제. 잠깐만, 이거 빼, 일단은. 나는 너무 막 도전하지 말자. 일단은 쓰레기들부터 해봐야지. 100, 잠시만. 이거, 100, 200, 300. 대충 400일, 400일, 400일 됐고, 여기서 이제 100일짜리를 좀 더 추가시켜서, 600, 야, 이렇게 하면 700일 되냐, 얘들아? 이거 720일 됐나?
720일 됐나, 일단. 일단 쓰레기부터 하자, 쓰레기부터. 일단 쓰레기부터. 이렇게 하면 이거 720 맞지? 잠시만. 일단은 500에다가 다 합쳐볼까, 이걸? 7. 안 되는데, 이거? 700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거? 700이 안 되는데, 이거? 700이 안 돼, 이거. 700이 안 되잖아. 300일짜리 넣어줘야지. 하이클래스 오지죠. 300일짜리. 야, 300일이면 또 말이 달라지지. 이렇게 되면 얼마냐? 300, 400, 500, 600, 700 그냥 넘는데? 이건 좀 에바다. 이렇게 하면 내가 손해보는 거야. 이그라이. 300, 400, 500, 600에다가, 600에다가, 그래서, 5, 1, 2, 3, 1, 2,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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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700일, 720일 넘었다. 720일 넘었다. 자, 이그라이 여기서 무제한, 여기서 이그라이 뜨면 레전드다. 페가수스를 왜 빼요, 페가수스. 자, 가자. 가자. 합성, let's go! 뭐야. 야, 무제한, 잠시만. 뭐야. 무제한 왜 안 떠? 잠시만. 와, 개쓰레기네, 이거. 이거 개쓰레기네, 이거. 와, 무제한 아니야? 와, 무제한 안 주네, 이거. 이거 더 안 좋네. 더, 721 맞다니까? 721 넘었어. 721 넘었다니까? 안 넘었다고? 1440이 뭔데? 뭔 소리야? 아니지. 합성된 기간이 720일 초과하면 무제한 아이템으로 획득이 된대. 첨가물, 야, 애들이 다 말이 달라. 누구는 50%라고 하고, 누구는 합성이 랜덤으라고 하고, 누구는 첨가물 넣어야 된다고 하고, 누구는 1440일 넘어야 된다고 하고, 이거 뭔 소리인지 모르겠네. 일단은, 720일 넘으면, 무조건 50, 50일인가? 50%? 아, 그럼 1440까지 해야 돼? 오, 니들 조졌다, 이제. 그러면 1440까지 해야겠네, 이거. 그러면은, 최대한 많이 해야 되는 거네, 이거. 그러면 이렇게 막 도전해, 이렇게 막 해야 되나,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야 돼? 200, 어? 400, 600, 800, 1000, 1001 안 되는데, 이거? 이렇게도 1000 안 되는데? 이걸 빼고, 피크닉 플라워, 이렇게 하면 되나? 이렇게 하면 무조건 무제 아닌가? 4, 6, 8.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안 되나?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될까? 된다? 이렇게 하면 되나요? 아니, 첨가물은 넣을 필요가 없어요. 첨가물은 넣을 필요가 없어요. 아, 어떻게 되냐, 이거. 여기 뭐 어려워졌어, 이렇게. 일수가 부족하지. 아, 맞아. 이것도 부족해. 좀만 더 해야 돼. 1400일이면 아직 안 되잖아. 이거 그냥 도박이네. 이렇게 되면 더 불리하잖아. 그럼 빼야지, 기간제를 좀. 이거 어차피 50% 랜덤이라며. 그러면은, 이렇게 썩은 것까지 다 해볼까? 한번? 잠시만. 그러면은, 여기서 드랍을 빼고, 그냥 이렇게 막 해볼까? 그러니까, 이렇게 해볼까나? 이렇게 되면 막, 기간제가 더 늘어날 수 있어? 더 줄어들잖아, 씨! 더 줄어들었어! 아, 400일짜리 없어졌어, 와. 아, 진짜, 이거 왜 만들었어, 이거? 뭔 이득이야. 스페이스 라이플 뭐, 쓰지도 않아요. 버스트 라이플 쓰지. 720일 넘어야 된다고? 720일 넘으면 안 된다니까. 잘 봐라. 아, 진짜 이거 한 번에 확 가버릴까, 이거? 봐봐, 이렇게 200, 400, 600, 800, 이거 800 넘었다, 800 넘었다. 잘 잡아. 800 넘었어, 분명 나 지금. 나 분명 800 넘었다, 지금 여기서. 잘 봐요. 저 지금 700이 넘었어요. 이거 너무 넘었나, 이거는? 이거 너무 넘은 것 같다, 이건. 이거 심했다, 솔직히. 여기다 망치 하나만 해놓자, 이렇게. 여기다가, <clears throat> 필요 없는 거 하나 넣자. 그러니까 200, 400, 500, 600, 700 넘었지. 700 넘었다. 여기다가 이제 700 넘었어. 700 넘었어. 700 넘었어.
700 넘었다, 이제. 700 넘었어, 얘들아. 안전빵, 안전빵. 자, 간다. 700이 넘었어, 얘들아. 아니, 1400은 무제한이 안 되잖아. 이건 합성된 기간이 720일 초과하면 무제한 아이템 획득합니다. 합성에 사용된 재료 아이템 총 기간의 최소 50% 이상이 결과를 합성된다. 그냥 가자, 깔끔하게. 나의 운을 믿어보자. 여기서 무제한 아이템은 쩌는 거고. 홍! 여기서 이제 1400이 넘어야 돼. 그럼 이거 전부 다 훨씬 더 노답되는 거네? 이거 전부 다 더 노답되는 거네, 이거? 그럼 이거 전부 다 훨씬 더 빡치는 거잖아, 이거. 그러면은, 이거. 그럼 1400 이렇게 하면 넘냐, 얘들아? 5, 7, 8. 기다려봐. 기다려봐. 조용히 봐. 이렇게도 못 넘는데 어떻게 넘기라는 거야? 이해가 안 가. 120일짜리 다 넣어도 1400 못 넘어. 120일짜리 다 넣어도 1400이 못 넘어요. 이거 에바야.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샷건만 넣어봐.
플라워 없어졌어. 이거 넣어야지. 오, 잠시만. 이거 엄청 많아. 이거 엄청 많아. 580 더하기 249 더하기 284 더하기 221 더하기 241. 계산기가 없냐, 왜? 내 컴퓨터 계산기 없어? 계산기 있잖아, 여기. 계산기 이거 써. 별수를 넣어야, 여기다가. 그러면은 이거를 빼고, 슈팅스나 스나이퍼 무제한 한번 노려볼까, 얘들아? 야, 슈팅스나 스나이퍼 무제한 가자. 잠깐만, 580 더하기 249 더하기, 아닌데? 아니지, 아니지. 249일이 아니라, 여기서 111이지, 이거. 잠시만 한번 해보자. 580 더하기 249 더하기 284 더하기 221 더하기 111은 1441! 1445일이다. 1445일이면 되죠? 무제한님? 잠시만, 722. 가자! 슈팅스타 스나이퍼 무제한! 무제한! 하... 나 무제한 못 쓰냐, 이제. 나 이제 스나 없다. 와, 나 이제 스나 못 쓰지, 얘들아? 하...
스나이퍼가 없어! 블레이드 스나이퍼 11일밖에 없어. 와, 나 큰일났다. 나 추수가 없어, 얘들아. 나 이제 스나이퍼도 못하겠다, 이제. 아, 놀랐네, 씨. 나 놀랐네. 와, 나 순간 놀랐어. 나 캐릭터 보고 놀랐다, 순간적으로. 갑자기 캐릭터가 바뀌어가지고 놀랐네. 와, 나 잠시만. 일단은 고고 좀 껴볼게. 야, 존못이다, 존못. 혹시 신형이 나왔다, 신형이. 자, 잠시만, 한 번 더 가자, 이거. 합성 각이야, 이거. 최대한 많이 할수록 좋은 거잖아. 여기다가 이렇게 기관지를 넘겨보자고, 이렇게. 이렇게 합성을 한 번 더 해보자고. 500일 나이스. 옐로 강화 키트는 뭐지? 블루 스카이. 오, 블루 스카이. 야, 카이가 들어갔는데, 이거? 자, 이제 500일이면 이제 이득이 받죠? 이제 500일에다가 100일짜리 넣고, 이 황금, 이거 다, 이거 쓰레기 다 넣어주고, 여기서 이제 넣어주면서 합성 한 번 더 해주고. 아, 노이드. 아, 진짜 엄마 없네, 이거. 아, 나 합성 이거 하기 싫어. 나 이제 강화할래. 오! 어, 뭐야? 뭐냐? 얘들아. 이거 강화하려면 하나씩 다 필요한 거야? 와, 동갑이네? 와, 잠시만. 이렇게 되면은, 이게 강화 카드가 괜히 루찌가 아니구나. 게다가 확률도 랜덤이야? 잠시만, 이거 너무 에반데, 이거? 최소한 합성을 엄청나게 해야 된다는 거잖아, 이거. 우가우가는, 잠시만. 안 돼. 이거 강화카드 하나 사볼까? 난 돈이 많아. 카이 최소 부자. 되잖아. 되네. 바로 되네. 야, 여기서 뭐하지? <laughs> 야, 여기서 뭐하냐, 얘들아? 잠시만. 아, 녹화 못했다. 아, 짜증나. 아, 녹화 못했어. 유튜브에 올려야 되는데. 아, 유튜브에 올려야 되는데 녹화 못했어, 얘들아. 아, 괜찮아. 반디캠 녹화하면 되니까. 아니, 녹화를 못했네, 이때까지. 자, 일단은 바로 뽑아볼게요. 일단은 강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강화 될 것 같아, 이렇게 해도. 여기다가 어떤 무기를 강화를 시킬까요? 로드마니 사건이냐, 아니면 캡샷이냐, 아니면 콜튼 사건이냐. 여기서 선택해야 돼. 어? 슈팅스나. 어? 야, 이거 별다리가 아니구나. 강화 안 된다고요? 한번 해보자. 코고 사건 해볼까? 아, 코튼 사건이 나을 것 같은데. 아, 안 되네. 그럼 합성을 더 해야겠네, 이거. 아, 안 걸리네.
내 해도 안 되잖아, 이거. 그치? 이렇게 하지. 좋아, 가자. 제발, 강화카드야, 나와라! 강화카드! 오픈! 나이스! 낚시브루 이런 건 필요 없고. 자, 레드 강화 키트 나왔고요. 좋네요. 나이스! 이제 한 개 남았다. 일단 반을 뽑아야지. 반 7개 나이스! 디스보리 게이망치 21일. 하트브레이크 완장. 아, 슈스 121 아쉽다. 자, 슈퍼드래곤 11. 플라즈마 11. 에이, 무제한 안 뜨네, 오늘. 좋아. 자, 다 필요 없는 것만 뜨네요. 자, 이렇게 돼서 분해를 한번, 야, 분해하면 뭐 주냐? 분해도 카드 주지. 야, 분해하면 뭐 줘? 분해하면 뭐 주지? 아이템 준다고요? 야, 근데 나 분해하기 싫은데, 이거. 나 이거 분해하면 템 아까운데, 이거. 야, 분해하면 템이 아까워. 야, 그리고 어린 왕자 HC는 별이 왜 달렸지? 야, 생각해보니까 어린 왕자 HC는 별이 왜 달려있지? 이거 바늘템도 아닌데, 이거. 자, 수아 어서와. 분해하면 좀 그렇잖아. 야, 희망 아이디 들어가지 마라. 이제 뽑을 거야, 이제.
거짓말.
아, 맞다. 합성하자. 패착하자, 패착. 패착해야겠다. 패착 나이스. 야, 패착하자, 패착. 자, 지금부터 패착 갑니다. 자, 패착 가자. 자, 이걸로 폭방 뜨면 개이득이다. 어? 야, 나 여기서 폭방 뜨면 개이득인데. 자, 3, 2, 1, 가자! 폭방! 요! 아, 잠시만. 아, 방어 확률이잖아! 아, 크리티컬 크강인 줄 알았어. 아, 크강인 줄 알았어. 아, 여기, 가운데에 방어를 빼야 되는데. 여기 가운데다 방어를 빼야 되는데. 아, 짜증나. 이거 와, 근데 개귀요미다, 이거. 개귀여워. 귀요미. 귀요미다, 완전. 와, 개귀엽네, 이거. 뒤에 꼬리에서 불나는 거는 꼭 얘랑 똑같다. 야, 근데 개귀엽다, 얘. 생긴 거는. 근데 어쩔 수가 없는 게, 쟤는 끼고 다니면 안 돼요. 너무 안 좋거든.
미안하다.
자, 일단은 카이방송 보시는 분들 추천 누르시고 이제 바로 다른 아이들 갈게요.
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